안녕하세요, 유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축키 설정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단축키 설정 중에서도 오토 액션 단축키 넣는 방법이랑 여기 클립스튜디오 메뉴창 아래에 있는 커맨드 바 여기에 아이콘, 단축 아이콘을 넣는 거, 그런 거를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자, 클립 스튜디오를 켜셨다면 진행을 해볼까요? 우선 오토 액션 단축키 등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오토 액션 제가 지난번에 방송하면서 조금 진행한 것들이 있긴 한데, 저는 다들 하나쯤은 만드셨다고 생각하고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토 액션은 여기 오토 액션 창을 보시면 이건 단축키 버튼 모드거든요. 이건 버튼 모드입니다. 여기 체크되어 있죠. 버튼 모드를 누르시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솔직히 이래서 단축키가 필요할까 싶기도 한데, 이렇게 해서 흐리기를 클릭하면 바로 흐려지는 이런 거를 해놨었는데, 이것 때문에 단축키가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혹시 쓰시는 분들은 쓰시니까요. 그리고 편집은 여기 버튼 모드 해제하면 편집할 수 있고요. 아무튼 요거를 이제 단축키로 등록을 해볼게요. 자, 파일에 가셔서 단축키 설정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고 설정 영역이 있어요. 여기에서 오토 액션으로 가줍니다. 그리고 제가 오토 액션 단축키 넣으려던 게 웹툰 폴더에 있는 거거든요. 웹툰 폴더 가셔가지고 이렇게 어떤 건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지금 스케치 모드는 제가 등록한 단축키가 있는 거고요. 잘라붙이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흐리기도 있고요. 기타 폴더 이거 하나도 안 해놨네요. 이거 해놓을게요.
이렇게 백스페이스는 편집에 쓰이고 있다고 안내가 아래에 뜨고 있어요. 그리고 F2를 눌렀는데 F2도 잘라내기에 쓰고 있다고 안내되고 있지요. 이러면서 안 쓴 것들을 찾아봅시다. F3이 복사구나. 붙여넣기고. F5로 그럼 할게요. 폴더 생성이 F5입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5, 6 넣고 편집, 단축키 편집 눌러도 되고 그냥 이 빈 화면 클릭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등록된 겁니다. F5와 F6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 도구도 이렇게 여기에서 단축키를 바꿀 수 있어요. 도구는 저희가 쓰는 붓브러쉬, 펜브러쉬 이런 거고요. 도구에서만 유일하게 겹쳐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제가 B, 연필과 붓, 에어브러쉬가 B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오토 액션에서는 겹친다고 경고가 떴잖아요. 근데 도구끼리는 요게 겹쳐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B를 한 번 누르면 연필이고 그 다음 누르면 붓으로 가고 연속으로 3번 정도 누르면 에어브러쉬 되고 이렇게 차근차근 넘어가듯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작업할 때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토 액션을 했으니까 F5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왜 작동이 안 될까? 이건 좀 당황스러운데요. 아까 F5와 F6이 넣었는데 응? 왜 등록이 안 돼 있지? 아, OK를 안 누르고 갔구나. 나 바본가 봐. 5, 다시 할게요. 5와 6, F5와 6을 넣었고요. OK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인물 폴더 생성 요게 F5거든요. 진행할게요. 그러면 여기 레이어 인물 폴더 쭉 생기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잘 들어갔어요. 기타 폴더가 F6이었어요. 자, 기타 폴더는 제가 효과랑 배경 폴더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잘 만들어졌네요. 자, 이렇게 오토 액션 단축키 하는 방법이었고요. 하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파일에서 단축키 설정 누르시고 설정 영역을 오토 액션으로 맞춘 다음에 원하는 오토 액션 폴더 찾아가시고 더블클릭, 그 다음에 여기서 단축키 빈 것을 찾아서 누르고 빈 공간 아무거나 클릭하거나 편집하거나 한 다음에 OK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토 액션 단축키 등록 끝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또 알려드릴 게 커맨드 바. 커맨드 바 많이 쓰시나요? 저는 가끔씩 쓰는데 이게 제가 이 타블렛 화면이 작아서 모든 걸 다 꺼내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많이 써요. 자, 보시면 제일 처음 기본이 아마 맨 앞에 클립스튜디오 열기 있고, 신규 파일 열기, 그리고 파일 불러오기 이거 열기 있고요. 저장 있을 거예요. 저장도 하나 있네요. 이건 아마 클립스튜디오로 저장이겠죠? 그 다음에 실행 취소, 다시 실행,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기본인가? 잘 모르겠네. 하여튼 이렇게 쭉쭉쭉쭉 있고요. 저는 여기에 오토 액션 팔레트 표시 요것도 넣어놨고요. 혹시라도 오토 액션 꺼지면 요걸로 누르려고. 그 다음에 소재 팔레트 여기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소재 팔레트 이렇게 쓰다가 필요 없으면 맨 아래 팔레트 숨기기 해서 빼버리고요. 그 다음에 subview 팔레트도 여기 넣어놨어요. 저도 이거 필요할 때만 잠깐씩 보는 거라 맨날 꺼내놓으면 좀 귀찮더라고요. 공간 차지하고. 그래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걸 넣느냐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커맨드 바 상단 부분 여기 바에서 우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커맨드 바 설정이 나와요. 설정 클릭 하시면 메인 메뉴가 떠요. 그리고 여기 누르면 팝업 팔레트, 옵션, 도구, 오토 액션, 그리기 색까지 쭉쭉 있지요. 오토 액션도 필요한 액션 이렇게 추가해 놓을 수 있어요. 그 오토 액션 안에 만들어 둔 걸 빼놓을 수 있는 거고요. 전 아예 이 오토 액션 창 자체를 빼놓은 거고, 그 다음에 도구도 뺄 수 있지만 전 도구는 굳이 도구바가 있으니까 하진 않고요. 제가 할 것은 메뉴에 가셔서 저장을 할 건데요.
복제 저장. 그래서 JPG 저장 요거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하는 게 JPG랑 포토샵 저장이거든요. PSD 요렇게 추가하겠습니다. 또 뭐 하지? 또 뭐 많이 쓰더라? 일괄 처리. 아, 나 일괄 처리도 많이 써요. 일괄 처리도 내놓을게요. 팝업 팔레트는 이런 거구나. 그냥 팔레트, 팝업 팔레트. 밖에 나와 있는 팔레트들. 이거 하나씩 종류 이렇게 선택해서 내보낼 수 있네요. 이것도 전 딱히 쓰진 않을 것 같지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찾아 쓰시고요. 여기 옵션에 보면 잘라내기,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이런 거 있다. 이런 거는 괜찮네요. 이거 저 단축키로 해놓고 쓰거든요. 오토 액션으로 만들거나 여기 있으니까 이런 거 그냥 써도 되겠다. 이런 거는 그냥 이것도 내놨어요. 그 다음에 도구 속성은 딱히 다? 퍼스자. 저도 딱히 많이 안 쓰고 옵션에선 이 정도겠는데요. 다른 데서 더 쓰는 거 있나? 인쇄? 인쇄도 딱히? 아, 저 선색을 그리기 색으로 변경 이것도 내놨어요. 맞아. 이거 밖에 내놨어요. 요거예요. 보이시죠? 이것도 좀 쓰는데 휘도를 투명도로 변환. 근데 엄청 자주 쓰는 건 아니라서.
화면색 추출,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저 자주 써요. 이제 참고하는 색들이 다른 창이나 인터넷이나 클립 밖에 있을 때 저걸 통해서 색깔을 추출해서 쓰곤 하거든요. 그럴 때 많이 쓰죠. 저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커맨드 바 쇼핑 끝났고요. 자, 이제 배치를 해야 되는데 정렬, 드래그 있고 컨트롤 드래그 있거든요. 드래그로 바꿀게요. 컨트롤 누르기 귀찮아. 자, 드래그에서 아까 저장이 여기 있었거든요. 전 여기 저장 있는 데다가 JPG와 PSD를 저장 바로 옆에 배치를 했고요. 그래야 좀 안 헷갈리니까. 그 다음에 일괄 처리도 이쪽에 넣어야겠다. 일괄 처리 넣고, 화면색 추출은 그리기색 변경이랑 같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거 겹치기도 되네요. 좀 많으면 겹쳐도 되긴 하겠다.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사이에 넣어야겠다. 요거는 잘라내기야. 잘라내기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이건 바로 테스트 해볼 수 있겠네요. 요만큼만 선택해서 잘라내기 붙여넣기. 자, 레이어가 두 개 생겼죠? 이거 괜찮네. 이건 자주 쓰겠네요. 저렇게 여러 번 하는 게 이렇게 딱 하나로 저렇게 되어 있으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삭제. 이렇게 누르면 삭제하는 거. 채우기는 굳이 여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삭제할게요. 회전 있고. 회전은 이렇게 하는 거. 자, 저는 이렇게 커맨드 바 배치도 끝났고요. 정렬 방법 컨트롤 드래그로 고쳐둘게요. 약간 잠가두는 느낌이랄까? 우연찮게라도 딱 드래그에 걸려서 얘가 움직이지 않게 <laughs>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까지 단축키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조금 더 알려드릴 게 있다면 수식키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수식키가 어떤 거냐면 이렇게 도구 툴 어떤 거를 쓰다가 스페이스바를 눌러. 그럼 이게 캔버스 이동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동시키는 거. 요것도 수식이 그거 설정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시프트를 누르고 마우스 휠을 돌린다. 그러면 캔버스가 회전한다. 이것도 수식 설정 중에 하나입니다. 요런 거를 설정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게 파일에서 단축키 아래에 있는 수식키 설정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도구별 설정이 있고요. 공동 설정이 있어요. 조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Shift 마우스 휠, Shift 마우스 휠 가면 view 조작이고 회전이라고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Shift 하나만 누르면 브러쉬 크기 변경도 되네요. 도구 위치 변경도 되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누르면 레이어 선택이네요. 그리고 마우스를 눌렀을 때 이게 마우스에 연결되어 있는 수식키 설정이 쫙 뜨거든요. 마우스 휠로만 하면 view 조작이 되면서 위아래 확대랑 축소된다고 되어 있고, 여기도 이제 Shift 마우스 휠은 회전, 오른쪽 클릭하면 스포이드 이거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 하면 뭔가를 하겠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Alt 마우스 휠 하면 얘는 view 조작이 되네요. 웬만해서 얘는 view 조작인가 보다. 이렇게 눌러보시면 나오고요. 여기 체크 추출해서 컨트롤 시프트 Alt 마우스까지는 동시 체크가 가능합니다. 얘네들이 동시 서로 함께하는 단축키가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Alt와 마우스일 때 수식키 설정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있다는 거를 알려주고 있고요. 여기 설정은 view 조작밖에 없네. view 조작은 그렇게 많이 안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펜 제스처도 있고요. 이런 거 참고하셔서 필요한 그런 걸로 바꿔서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도구별 가서 이렇게 도구 선택되어 있는 거는 소용이 있나 모르겠어요. 저도 이쪽은 잘 안 써서 기본만 쓰고 있어가지고. 옆에 잘못하시면 초기화 누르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추가로 수식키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끝났는데 좀 빨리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도 한 20분이네. 자, 다음에는 어떤 걸 또 알려드려야 되나? 다음에는 제가 작업할 때 쓰는 일괄 처리 팁을 한번 들고 와볼까요? 그거 한번 저도 엄청 다양하게 쓰는 건 아닌데 그래도 한번 알아두면 나중에 응용해서 이것저것 적용해서 쓰면 또 속도도 붙고 처리하는데 좋으니까 그쪽으로 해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필요한 거 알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 이거 그리고 영상 타임 체크 다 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부분 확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